어, 제가 내린 주제입니다. 갭투자의 진실은 언론에 다루진 않았지만 재주는 임차인이 부리고요. 그 다음에 돈은 임대인이 벌어요. 극단적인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그 갭투자 임모 씨가 이천팔 년 십이월 달에 이 집을 일억 팔백에 샀습니다. 매수가가, 매입가, 매입 원가가. 그런데 전세를 현재 일억 사천사백에 놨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는 전세를 놓음으로 인해서 잉여가 사천육백이 발생했죠. 근데 현재 이 물건이 최저가가 팔천칠백까지 떨어졌다니까. 그러면은 결코 이 친구는 아까 신문 기사처럼 손해를 안 봤다니까. 이 친구는 오히려 한 채에서 사천육백에 잉여가 생겼어요. 그 손해는 누가 고스란히 돌아갈 수 있어요? 이분한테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물건은 일억 사천사백에 낙찰받을 사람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이분이 울며 겨자 먹기로 보증금과 상계 처리를 해야 될 거예요. 아무도 들어오지 않을 테니까. 그러면 결국 이분은 일억 이천대 집을 일억 사천에 사야 되는 거죠. 살아. 어, 싸게, 우리 경매 대정의는 시세보다 싸게 사는 거지. 시세보다 비싸게 사는 게 경매 정의는 아니죠. 이게 소개하는 게 우리 갭투자 일 세대입니다. 근데 저는 약 십 년 전에, 십 년은 좀 안 됐죠. 이때 강의를 어떻게 했냐. 갭이라는 말 쓰지 않고요. 우리 부동산학의 영원한 숙제 투 더블유 원 에이치로 강의했습니다. 투 더블유의 첫 번째 더블유는요. 언제 집을 사고 언제 집을 팔아. 이게 가장 중요한 주제죠. 지금. 지금 부동산 사야 돼요? 팔아야 돼요? 쉬운 이야기 아닙니다. 부동산은 우상향일 때 사야 돼요? 우하향일 때 사야 돼요? 네? 네, 정답은 둘 중에 하나예요. 우상향, 우하향. 우하향일 때 사야 된다. 이분은 모든 사람이 더 이상 우리 한국 사회에서 부동산 잔치는 끝났다고 할 때 집을 매입합니다. 언제? 아이엠에프 이후에. 아이엠에프 이후에는 우리는 부동산 거래 downsizing이 시대적 화두였죠. 그런데 몸집을 줄일 때 이분은 몸집을 불려갑니다. 좋다 이거예요. 아이엠에프 때 집을 사겠다는 거 어디에 사냐는 거예요. 전국에 사는 게 아니라 서울에서도 강남을 삽니다. 강남도 어디냐면 이분의 부동산 거래의 북방 한계선은 남부순환입니다. 이분은 대치동과 도곡동과 개포동만 매입을 합니다. 지금 생각하면 이분이 부동산의 포트폴리오 이론에는 반한 것 같아요. 강남에서도 분산 투자를 해야 되죠. 어디에? 압구정도 하고 반포도 하고 잠실도 해야 되는데 오로지 이분은 대치, 도곡, 개포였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더 주제죠. 원 에이치. 아니 누구는 강남에 살 줄 모릅니까? 강남에 살려는데 천억이 들어갔는데 이분이 어떻게 사요? 구십 퍼센트를 은행에서 대출받습니다. 몇 프로예요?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그게 요즘 젊은 애들은, 어, 노무현 정부 들어서 우스갯소리로 이분 때문에 엘티브이가 등장했다고 그래요. 그전에는 없었다는데 농담이겠죠. 전에는 은행에서 구십 퍼센트 대출해줬다니까요. 그 사례입니다. 이렇게. 음, 구십 퍼센트 대출했는데 제가 전달하는 건 뭐냐면 이 집에 세입자가 있겠냐는 거예요. 있어요. 들어온다는 거죠. 구십 퍼센트 대출받은 집에. 어떻게 공존하냐. 이렇게 제가 그 중에 한 세입자를 만났는데요. 은마아파트가 당시 전세가 한 이억 초반대 갔답니다. 이억 초반에. 그런데 이분은 그 전세를 얼마에 놓냐? 절반에 놓더라고. 절반에. 이건 사회복지사 아니면 할 수 없다니까. 적어도 일 세대 갭 투자자들은 세입자들과 적어도 동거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젊은 투자자들은 세입자를 배타적 세력으로 본다는 거죠. 자구, 자기의 자본 증식의 도구이자 수단으로 보지 더 이상 파트너로 보지 않는다라는 게 제게 소개하는 일단입니다. 십 분, 십오 분 지금부터는 아마 외부 강의에서는 쉽게 접할 수 없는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경쟁력이 경매 지표를 통해서 시장을 해석하는 건데요. 어, 제가 경매 지표를 한 이십 년 동안 들여다봤더니 어떤 시사점이 보이더라는 거죠. 어, 저는 개인적으로 경매 시장의, 어, 매각가로 봤을 때 시장 분석을 했을 때 세 번의 에, 봄이 도래했다고 봅니다. 큰 상승기가, 상승기가 세 번. 첫 번째는 아이엠에프가 조기에 극복되고, 그 다음에 참여정부 때, 그리고 박근혜 정부와, 어, 문재인 정부. 근데 여기는, 여기 좀 이상해요. 여기부터 생각해요. 그럼 저는 경매 시장에 이제 저기 이제 그 과열을 제가 이제 그 성수, 그 과열을 제가 내린 정의인데요. 제가 내린 경매 시장의 과열은 전국 기준 낙찰가율이 칠십일 퍼센트를 연거푸 넘길 때, 두 번 넘기면 저는 경매 시장의 overheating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는 overheating은 누구나 하는데 그 다음이 더 중요하죠. 칠십일 퍼센트를 연거푸 두 번을 넘기면 반드시 시장에 조정이 옵니다. 일정의 조정을 겪고 다시 히팅이 오버를 합니다. 그리고 또 다시 조정을 받고 또 다시 열기가 달아오릅니다. 근데 먼저 결론 얘기하면 과거에 우리의 통설은, 통설은 overheating은 연거푸 칠십일 년, 칠십일 퍼센트를 두 번 넘기는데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 이게 깨져버려요. 어떻게 되냐면 박근혜 정부와 문재인 정부 들어서 사 년이 오릅니다. 우리는 한 번도 걸어가 본 적이 없는 것을 지난 사 년 동안 부동산 시장의 급등을 목도를 하게 되는 거죠. 제, 저는 이건 누구나 다 압니다. 왜 그러냐면 연일 언론에서 대서특필하기 때문에 누구나 이때 집 사요. 저는 이때 집 사는 게 아니라니까요. 집은 요때 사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형제자매는 언제 집 사요? 요때 집을 사서 요때 팔죠. 그리고 다시 요때 집을 사서 팔고 해서 국가와 민족을 원망합니다. 왜 내가 사면은 집이 정점이고, 왜 내가 파는 순간 집값이 오르냐. 그래서 옆집에서 나의 의사결정만 지켜보죠. 저 사람이 집을 사면 우리는 팔고, 그 사람이 사면 우리는 팔자라는. 그래서 그분의 리트머스 시험지 준거집, 준거 역할만 우리는 기대해야죠. 그래서 그, 그 집이 집을 샀냐 팔았냐만 보고 우리는 뒤따라서 하는 경우죠. 여기는 작은 시사점이 있답니다. 이 조정기가 저는 뭘 얘기하냐면 경매 종목의 생애주기하고 일치합니다. 어, 제가 내린 경매 생애주기는 짧게는 삼 년에서 오 년을 그립니다. 가장 긴 생애주기가 아파트입니다. 강남의 아파트. 강남의 아파트 이따 소개했죠. 오 년 오르면 육 년 차는 놀랍게도 가격이 조정을 받습니다. 육 년 이상 오른 적이 없다는 거죠. 경매 시장에서는. 그리고 또 삼 년이냐 오 년 또 기준이 있습니다. 순수 우리 자체의 피로감으로 해서 조정을 받을 때는 삼 년인데 우리 자체 피로감 외에 외세에 개입이 되면 조정이 길어집니다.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들어오면 오 년이 갑니다. 그렇죠. 우리 산, 순수 조정. 그럼 저는 그, 지금 이제 이게 주목하려는 거죠. 앞으로 올해 지금 이천십구 년 이후가 어떻게 될 거냐라는 거죠. 그게 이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고민해야 될 일단인 것 같습니다. 서울 강남의 아파트 보겠습니다. 어, 옛날 건 빼고요. 최근에 저는 서울 강남의 아파트가, 어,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초반을 횡보하다가 소걸음을 하다가 이천십사 년도부터 팔십팔 퍼센트 찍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도를 백십삼 퍼센트 찍습니다. 전무후무한 거죠. 참고로 강남의 아파트는 전국 아파트의 일 년 후행을 하더라고요. 전국 기준으로 이천십칠 년도가 정점입니다. 근데 강남의 아파트는 한 해 더 열기가 이런 게 있죠. 한 번 탄력받은 물건은 관성의 법칙에서 브레이크가 쉽게 안 되지, 제동이. 제동거리가 길어지죠. 강남의 아파트는 제동거리가 깁니다. 그래서 일, 그 길이가 얼마냐면 일 년이 더 걸리더라는 거죠. 그래서 전국 기준으로 이천십칠 년에 정점을 찍고 이천십팔 년도에 조정을 받는데 강남은 이천십팔 년에 정점을 찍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놀랍게도 곤두박질 치는 게 가파릅니다. 왜냐면 한번 브레이크가 걸리면 그때는 서버리는 거니까. 서버리니까. 근데 제 이론에 유일하게 반기를 드는 지역이 등장합니다. 제주도입니다. 제주도. 저는 토지시장이 생애 종목별 주기가 가장 짧은 삼 년으로 봤습니다. 그런데 제주도가, 제주도 토지시장이 오 년 동안 우상향을 합니다. 원, 어, 언제냐? 바로 제주도 토지시장의 통설은 칠십 퍼센트 전후에서, 어, 횡보하는 게 제주도 토지시장의 통설인데 지난 이천십삼 년도부터 구십 퍼센트로 급격히 오르고요. 급기야 이천십오 년도에는 우리가 아무도 걸어가 보지 않은 백사십오 퍼센트까지 오릅니다. 영원할 것 같은 제주도 토지시장이 이천십칠 년을 마지막 분기점으로 꼬꾸라지고 있습니다. 이게 통설입니다. 오 년. 제주도 영원할 것 같은 오 년 뒤가 정말 놀랍게도 조정을 받습니다. 음.
근데 제가 제주도에서 진정한 부동산 고수를 목도합니다. 진정한 고수가 누구냐? 바로 이분입니다. 이효리 씨입니다. 어, 이효리 씨가 정말 이분은 음악에만 타고난 천재가 아니라 부동산 투자에도 천재입니다. 보십시오. 이효리 씨는 적어도 제주도 어, 토지시장에 오는 주기론을 꿰뚫고 있습니다. 이분이 제주도에 언제 입도하냐? 제주도 부동산 시장이 오르는 구십, 이천삼 년, 일 년 전 이천십이 년도에 입도를 합니다. 어, 그 지금 현재 거주하는 그 애월의 땅을 평으로 치면 밭을 팔만 원대 매입을 했답니다. 그리고 이분은 정점을 꺾어진 지난해 평당, 물론 여기에 건축이 있어서 단순 비교는 일반화의 오류에 빠질 수 있지만 여하튼 우리는 평당으로 일반한다면은 팔만 원대 사서 백오십만 원에 빠져나옵니다. 출도를 하는 거죠. 이건 신이 아니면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어느 한 분야의 천재는 다른 분야에 있어서 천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문제죠. 이분을 모방한 우리 형제 자매들의 분명히 저는 걱정스럽다는 거죠. 이분은 오 년 주기론을 보고 자기의 이익을 다 실현했는데 오 년인지 삼 년인지 십 년인지 모르는 우리 형제 자매들은 제주도의 영원함만 믿고, 그래서 그분들은 지금 제주도에서 저는 제일 걱정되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이천십오 년도에 들어가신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절대 자기 후배들을 못 만납니다. 이 가격 이상으로 사줄 후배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어떻게 전략 수정해요? 마케팅을 바꾸잖아요. 제주도에서 한 달 살아보기 내지 일 년 살아보기로. 이 얘기는 뭐가 담겨 있어요? 내가 이 세상의 마지막 어, 거래자라는 반증이죠. 어, 다음은 어, 시계열 자료가 아니고 월간 자료입니다. 월간 자료. 어, 경매는 일 년은 열두 달이죠. 어, 우리는 비가 오는 날은 우산을 들고요. 햇빛이 강한 날은 양산을 듭니다. 어, 부동산 투자의 치구로는 양산과 우산의 겸비론이죠. 그러면 일 년 열두 달 성수기를 이룰 수 있답니다. 근데 우리는 사실 이건 학문적 영역이지 대개 우리는 하나만 강요되죠. 양산을 들을 거냐, 우산을 가지고 갈 거냐. 양산은 일반 부동산 시장을 이야기하고요. 우산은 경매를 이야기합니다. 어, 이 양산과 우산을 같이 드는 날은 없죠. 이것은 겹, 따른다는 거지. 근데 놀랍게도 제가 해석하는 것은 일 년에 양산과 우산이 육 개월씩 구분을 해요. 어떻게 구분이냐? 경매는 경매를 할 때는 언제나 일, 이월 달에 해야 되는 거야. 연중 가장 추울 때. 그 다음에 칠, 팔월 가장 더울 때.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제가 어느 날 잠이 덜 와서 경매통에 한 십여 년분을 통계를 들여다봤더니 여기에 작은 함의가 보이더라는 거죠. 경매 낙찰가하고 수은적 일정한 정의 관계를 그립니다.
수은주가 가장 떨어지면 낙찰가도 떨어집니다. 그리고 인간의 활동이 가장 좋은 요즘, 봄이 되면 낙찰가가 급등을 합니다. 그리고 더 수은주가 오르면 우리는 모든 사람 존재론 자체로 짜증이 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낙찰가가 다시 조정을 받다가 다시 구, 시월 설렁, 선선한 바람이 불으면 다시 사람의 활동이 왕성해지죠. 그러면 낙찰가가 급등하고 한겨울이 되면 또 떨어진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경매란 일월 달에 낙찰받아서 오, 유월에 파는 거고요. 칠, 팔월에 낙찰받아서 구, 시월 달에 파는 게 경매랍니다. 그런데 우리 형제자매는 오, 유월에 받아서 칠, 팔월에 팔고 구, 시월에 받아서 일, 이월에 팔아요. 여기서 집값이 오르면은 이거는 세상에 놀라운 일이죠. 그렇죠. 서울 지역은 다소 신뢰도에 있어서 좀 어, 혼선이 옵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정책이 함이 최고의 부동산 엘리트 집단들의 총합이다 보니까 이런 순수 이론들이 잘 적용이 안 되긴 하더라고요. 근데 전국 기준으로는 시사점이 있습니다. 모름지기 전국을 무대로 경매한 사람들은 일, 이월 달에 경매하면 지난 이천십 년 이래 아홉 번 중 일곱 번을 싸게 살 수 있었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도 전국을 무대로 경매한 사람들은 피해야 될 달이 봄, 가을이랍니다. 아홉 번 중 신뢰도가 더 급상승하죠. 여덟 번을 비싸게 살 수 있다라는 거고. 음.